오늘은 지금 식당에 와 있는데 이 제 폰은 이거고 친구 폰이 이렇게 있습니다. 친구 폰에 어, 클래시 로얄을 봤더니 이런 이모티콘 특가 상품이라는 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거를 처음 봐가지고 일단 바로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빙글빙글. 오케이, 결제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사진 거 같은데? 사줬어, 사줬어. 따봉! 자, 이거 씨... 아, 이런 이모티콘 덱도 있어? 아, 나 이거 처음 알았네. 이모티콘 컬렉션 이렇게 사줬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따봉 이모티콘, 이거는 약간 왜 이렇게 못해 하고 약간 뽑는 그런 이모티콘. 이거는 사랑하는 이모티콘, 이건 좀 빡친 이모티콘인데 이거.
아, 일단은 샀습니다. 어, 어 잠깐만, 자상도 있잖아. 자상 바로 까야지. 오, 악동 잠금해제? 폭탄타워. <gasps> 왜 훈련병 이백사십오 장. 오케이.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지금 일단 고기가 여기 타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맨입니다.
네, 카메라맨입니다. 네, 카메라맨을 오늘 왜 데리고 왔냐면 쿰척이님이 사정이 생기셔서 오늘 촬영에 불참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카메라맨님과 아까 제가 식당에서 무언가를 해뒀어요.
뭐요?
그거는 뭐 로얄에 들어가시면 알게 될 텐데 좀 변화가 생겼을 겁니다. 그 변화를 생긴 김에 저희 조금 일 대일 콘텐츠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뭐 계속 식당에서도 아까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뭐 크로롱 클래시로얄 뭐 못하니까 이제 뭐 내가 더 잘한다, 뭐 크로롱 뭐 공백기 동안 내가 연습 더 해서 내가 더 잘한다, 이런 말들을 했는데 아레나가 어디죠?
<laughs> 네?
아레나가 어디죠? 현재 아레나?
전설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카메라맨님과 함께 일 대일 대결을 할 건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벌칙을 좀 걸어야 되니까 벌칙을 뭘 할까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앞에 카메라님이 있는데 살짝 지금
좀 무서워요. <laughs> 거의 마동석?
무섭죠? 일단 마동석, 거의 제이의 마동석이라고 칩시다. 네, 제이의 마동석에게 딱밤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저는 왜 이렇게 좀 이런 벌칙을 하고도 뭐, 뭐 아무렇지가 않냐면 뭐 어차피 이기니까 뭐 그쪽에 맞으시는 거니까 저는 뭐 문제 없습니다.
어?
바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자, 바로 제가 제 앞에 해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호그라이더 고블린갱. 아, 일단 이모티콘 좀 써보세요. 제가 그거 사드렸거든요.
아, 이거 맞을래요?
네, 삼천 원 주고. 네.
어?
어, 뭐야. 오케이. 근데 덱이, 어, 잠시만, 왜 이래, 덱.
어.
아, 잠깐만, 나 덱 꼬였는데?
개꿀.
자, 오케이. 잠시만, 이렇게 하면은, 아, 야, 이거, 아, 엄청 아파, 이거.
<laughs> 오케이가 아닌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이거 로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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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제가 로얄을 너무 쉬어가지고 실력이 줄어든 것 같긴 한데,
엿 먹어요, 엿. 엿 먹어요.
뭐야 이거 진짜 요시야?
엿. 네, 엿 같은데, 이거.
오케이. 바로 고블린통, 그리고 Princess.
엿.
오케이.
가요, 이거?
잠깐만, 올전설 덱이야? 왜 다 전설밖에 없어? 아, 잠만!
해꿀!
나 이거 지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좀 오반데 이거? 나 호그라이, 아, 잠시만! 야, 잠시만!
오, 이거 게이트 걸리네. 감사해요.
잠깐만, 일단 이거 고, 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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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잠깐만, 이거 터지겠는데?
아.
오케이, 막았고, 일단 막았고. 일단 침착하게 하면 돼. 자, 여기서부터 지면 진짜 딱밤을 맞고 바로 응급실 가야 되니까 일단 이거 타워 주고.
오, 오, 야. 오.
오케이, 나이스. 아, 안 줘도 되겠는데? 부서지나, 이거? 오케이, 지켰어. 해골군대! 아!
<laughs>
뚫렸다. 자, 집중하면 돼, 집중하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여기서.
집중 못하게 해야죠. 엿 먹어요?
어, 잠시만, 나 왜 지는 거지? 얘한테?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딱밤만은 안 돼. 진짜 제발.
아, 이거. 아, 이거 도배하지 말라고.
바로.
이거 쿨 타임 만들었네, 쿨 타임. 오!
잠시만.
아니, 일억이 없잖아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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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아, 잠시만. 자, 마지막.
이건 좀 아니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
자, 롤. 오케이, 타워 터지고, 타워 터지고.
아!
뛰고. 이걸로 막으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로얄 고스트 막고, 잡고, 나이스. 뒤쪽으로 Princess 빼고. 수고하세요. 딱밤 맞, 맞으시겠네요. 자, 자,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해서 답 없죠?
오.
자, 엄청 물량이에요.
어? 이거, 어, 어?
답 없죠? 답 없죠? 답 없죠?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자, 나오는 Princess까지 예측을 해서 미리 써주고요. 안전하게.
왜, 큰일 났다.
큰일 났어요. 자, 여기서 고블린갱으로 어그로를 끌어주고 고블린 통까지 날리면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아! 잠시만.
마무리요? 마무리? 누구 맘대로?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자, 여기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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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호그라이더가 세요, 호그라이더가.
왜 제가 호그라이더를 쓰겠어요?
너무 센데, 호그라이더가?
자, 그러면 이제 기다리던 벌칙 타임. 앞에서 좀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좀 스트레스를 여기다 이제 풀고 집에 가려고 하는 그런 미소로 지켜보고 있는데, 자, 일단 저는 승리를 했고 바로 벌칙 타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벌칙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의 마동석에게 <laughs> 와, 이 묵직한 수다.
어, 잠깐만요. 원래 보면은 사극드라 보면은 원래 죽이기 전에 한 마리씩 하잖아요. 아, 저번에 대체 넘겨요. 저번에는.
재원이는 제가 넘겨. 아, 이렇게 웃겨, 씨.
아! 어. 어. 어.
와.
코 맞았어.